어, 얘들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야. 저번 주에 권사님이 똑같은 메시지를 했더라고. 음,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였는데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야. 어? 향한 믿음이야. 봐봐, 얘들아, 사람 엄청 많지. 예수님이 이 무리들과 제자들과 같이 사흘이나 같이 있었는데 그 인원이 사천 명이래. 여기 있는 사람 몇 명이야? 세 명밖에 안 되잖아, 너희들. 민호까지 하면 네 명밖에 안 되잖아. 근데 곱하기 천을 해야지 사천 명이라는 엄청 많은 숫자가 있어. 근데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이제 각자의 고향으로 흩어지게 하실 거야. 근데 먹을 것이 이제 가는 길이 너무 멀어서 예수님이 아, 가기 전에 애들 밥이라도 먹이고 가야겠다 해가지고 했는데 밥이 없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물어봤어. 아, 제자들에게 가, 이 무리들에게 가기 전에 밥을 주시려고 하고 있는데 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제자들이 와갖고 예수님에게 와가지고 예수님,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또 식량을 구하나요? 이렇게 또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저번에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개로 사천 명을 먹이셨는 그 기적을 봤는데도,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봤는데도 그 제자들은 또 의심이 드는 거야. 응? 이번에는 몇 개가 있었냐면 떡 일곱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 두 마리가 있었어. 근데 이걸로 제자들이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 또 먹이냐는 거지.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또 신뢰를 잃어버린 거야. 근데 예수님은 그걸 가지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그걸, 그걸 놓고 축사를 하시고 제자들에게 이 떡과 고기를 나눠주는데 그 무리들에게 나눠주게 지시하셨어. 그래가지고 사천 명이나 되는 어린아이와 여자들이 다 먹게 된 거야. 근데 다 먹고 남은 게 또 일곱 바구니나 되는 거야. 그게 그리스도를 향한 뭐지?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인 거지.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안 될 것이 없다는 거야. 아리나. 그런데 우리는 나밖에 몰라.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향해 우리는 나가면 되는데 나밖에 몰라. 왜 나밖에 모를까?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민주야, 선생님 오늘 없잖아. 선생님 어제 조야 선생님 없는데도 막 울잖아. 조야 선생님 없으면. 근데 다른 선생님 있어도 괜찮은데 너는 그 선생님이 있어야 된다고 맞다고 생각하잖아. 왜? 나밖에 모르기 때문에. 아리나, 앉아야 돼. 아리는 그 예배 시간이 맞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앉는 거야? 아니거든. 노을아, 내 생각이 맞다고. 근데 우리 우리 렘넌트들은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상황대로 살면 하나님 떠나는 하나님 자녀가 아닌 거지. 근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밖에 모르는 나는 끝났어. 내 생각대로 사는 나는 끝났어. 응? 그래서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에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일을 행하실지도, 불가능한, 불가능한 일도 절대 가능한 일로 절대 가능하게 만드시는 그리스도를 우리는 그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상황이 와도 내 생각 내 뜻대로 했더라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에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고백을 하면서 어 열어야 돼. 메시지를 들어야지. 믿음을 가진 우리 예크선교 렘넌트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어, 들어야 돼. 자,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그리스도를 향한 절대, 아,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우리 아이들에게 각인되고 뿌리되고 체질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